해가 갈수록 로보락의 로봇 청소기는 매년 엄청난 업그레이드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5년 올해 출시된 S9 MaxV Slim 모델 역시 엄청난 호평을 받는 만큼 이번 신상 제품을 구매해야 하나 망설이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로보락의 신제품 S9 MaxV Slim 모델을 무려 25만원이나 할인받으면서 구매할 수 있는 할인 혜택과 자세한 구매 가이드까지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최근에 출시된 신제품들은 할인 혜택이 거의 없잖아요. 그런데 지금 소개해드리는 S9 MaxV Slim 모델은 현재 무려 13%인 25만원이나 즉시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로보락 S9 MaxV Slim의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서 하기로 하고 먼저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른 분들이라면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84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즉시 할인을 무려 25만원이나 하고 있어 13%나 할인된 159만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아주 큰 할인폭은 아니지만 25만원이라도 싸게 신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데 놓치기 아깝잖아요. 우선 이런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할인 기간도 짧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사실 거라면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까지 해주시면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2025년 새로 출시된 로보락 S9 MaxV Slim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먼저 흡입력부터 확인해보시면 정말 놀라실 텐데요. 무려 19,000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합니다. 일반적인 로봇 청소기보다 훨씬 높은 수치라서 바닥 먼지는 물론 카펫 깊숙한 곳에 박힌 먼지까지 싹 빨아들여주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흡입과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진행할 수 있어 바닥 먼지를 흡입하면서 물걸레로 한 번 더 닦아주니까 확실히 청소 효율이 높아집니다. 배터리 성능도 상당히 좋은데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3시간까지 청소가 가능해 웬만한 중대형 평수도 한 번에 커버할 수 있는 수준이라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본체 디자인인데요. 높이가 7.98cm로 초슬림 설계가 되어 있어서 소파 밑이나 침대 아래처럼 기존 로봇 청소기가 들어가기 힘들었던 공간까지 쏙 들어가서 청소해주는 게 정말 인상적입니다. 장애물을 넘는 능력은 Adaptive Lift 섀시 기술이 적용돼서 필요할 때 섀시가 올라가고 최대 4cm 높이의 문턱이나 러그도 거뜬히 넘을 수 있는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요즘 빠질 수 없는 기능이죠. 자동 먼지통 비움 기능과 물걸레 자동 세척, 건조 기능까지 갖춘 다기능 도크 4.0이 기본 제공됩니다. 여기서 정말 좋은 게 온수로 물걸레를 세척해준다는 점이에요. 덕분에 위생관리 걱정을 확 줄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청소 중 카펫을 만나면 자동으로 흡입력을 높여주는 카펫 감지 기능, 그리고 더러운 구간을 스스로 인식하고 흡입력을 높여주는 다이텍 스마트 오염 감지 기술까지 탑재돼 있습니다. 장애물 회피 능력도 업그레이드 됐는데요. 스타사이트 자율 시스템 2.0이 적용돼서 3D 센서와 RGB 카메라로 주변을 스캔하고 장애물을 미리 감지해서 피하는 방식이라 복잡한 공간에서도 똑똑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로보락 S9 MaxV Slim 모델은 확실히 로보락의 플래그십 모델다운 스펙과 기능이죠. 특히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청소 사각지대를 거의 없애줬다는 점에서 만족도가 정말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핫딜 제품인 로보락 S9 MaxV Slim 모델의 할인 정보와 구매 가이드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로봇 청소기를 5만원이나 즉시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